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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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치즈와 치즈와 치즈의 만남. <laughs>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만리입니다. 추워지기 전 가을 피크닉을 집 앞마당에서 하려고 이렇게 치킨 사러 나왔습니다. 짜잔! 멕시카나에서 이번에 신메뉴로 치필링이라는 제품이 나왔다고 하는데 이게 치킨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엄청 엄청 들어가 있대요. 얼마나 잘 늘어나고 맛있을지 한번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미리 포장해놨어요. 짠! 여러분, 멕시카나 신제품 치필링 세팅을 집 앞마당에 이렇게 잘했습니다. 5,000원 할인을 받아서 가지고 왔거든요. 쿠폰 번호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적용하는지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멕시카나 치킨 어플 들어가기! 내 쿠폰 할인 코드를 입력합니다. 치필링 5,000원 할인 쿠폰이 딱 받아지는데요. 일단 포장이든 배달이든 일단 누르고 누르기, 쿠폰 적용을 딱 하면 할인을 받아서 18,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할인 쿠폰 받으셔서 멕시카나 어플로 주문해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치필링이 한 박스에 13조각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크기 보시면 손바닥이랑 비교해보면 굉장히 큽니다. 같이 먹을 소스로는 두 가지 가지고 왔고요. 핫파이어 살사링이랑 딥 치즈링 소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치필링이랑 잘 어울리게 찍어 먹을 소스로 떡볶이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우, 맛있겠다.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먹투 준비는 미리 하고 왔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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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대박. 지금 치즈 그래도 시간이 좀 밖에 있었는데도 치즈가 진짜 잘 늘어나요. 와, 여기 안에 들어간 치즈가 자연 100% 모짜렐라 치즈라고 하는데 진짜 맛있긴 하네요. 와. 치즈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풍미가 와, 진짜 맛있다. 핫파이어 살사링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대박! 다시. 와, 너무 맛있다.
다음은 딥 치즈링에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치즈와 치즈와 치즈의 만남. <laughs> 다시 한번. 치즈 대폭발인데? 와. <laughs> 살사 소스에 이렇게. 안에 보시면 안에 치즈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직접 다 수제로 만드는 거라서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떡볶이 소스에 가득. 와. 끝까지 치즈가 차 있어요. 떡볶이 소스에. 반반 찍어 먹어봐야지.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너무 잘 어울린다. 자칫 느끼할 수 있는 것을 이 핫파이어 살사링이 다 잡아주거든요. 저 진짜 완전 힐링 중이에요.
치킨 위에 치즈 시즈닝 올라간 치킨들은 진짜 많이 봤는데 이 치킨 안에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가 있는 거는 처음이에요. 소스는 이렇게 옵니다. 듬뿍. 치킨 살도 살아있고 겉에가 바삭바삭해서 와, 진짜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떡볶이 소스랑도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진짜 잘 어울린다. 이것도 아주 듬뿍 한번. 반살사 반치즈. 반살 반치. 와, 아, 치즈 소스도 진짜 매력있네. 한쪽엔 살살. 와. 와. 계속 손이 가네, 계속 손이 가. 와.
듬뿍, 아주 듬뿍듬뿍. 와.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이 소스에다 찍어 먹는 게 진짜 킥입니다, 킥. 마지막까지 완벽했다. 계란, 치즈. 마지막 한 입만. 마지막 무. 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멕시카나 신메뉴 치필링을 가지고 와서 앞마당에서 피크닉 기분을 내보았는데요. 와, 일단 기존에 치즈가루나 이제 시즈닝 뿌려진 치킨들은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늘어나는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갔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너무 맛있었습니다. 남녀노소 다 쉽게 간단히 먹을 수 있어서 피크닉이나 아니면 영화 볼 때나 캠핑장에서 먹기 진짜 좋을 것 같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쿠폰 꼭 적용해서 5,000원 할인도 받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또 맛있는 먹방으로 찾아뵐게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 뿅.